그 대광법 개정 문제는 우리 전북 특자도 전북의 절박한 사업입니다. 정말 전북 도민들이 수십 년간 이 법이 개정되기를 바라고 왔고, 이 대광법으로 인해서 전북들이 전북이 받는 차별 정말 엄청납니다. 전북에서는 이 대광법을 악법 중에 악법이라고 봅니다. 이 대광법으로 인해서 지금까지 지역경제가 무너지고 인구 소멸 위기까지 몰렸다고 보는데, 이 이번 대광법 개정이야말로 전북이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는 최소한의 기회를 부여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장관님 동의하십니까?
어, 그 이 법안의 제도지금 범위를 조정하는 취지에는 동의를 합니다. 동의를 하는데 이제 거기 따라서 예산 지원 부분은 재정 운용에 관한 부분이기 때문에 좀 심도 있는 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예, 제가 말씀. 그러면 장관님, 법 시행 이후에 지금까지 삼십 년 동안 대광법에 근거한 예산이 총 얼마 지었는지 알고 계십니까?
어, 지금 그 자료는 제가, 제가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.
제가 알고 있는 것은 백칠십육조 원입니다. 그런데 전북 특자도가 지금까지 지원받은 금액이 얼마인지 아십니까? 영 원입니다. 영 원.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형평성 문제 말씀하셨는데요. 보겠습니다. 교통량이 적다? 보십시오. 같은 전주 광주권 교통량 비교해보면 큰 차이가 없습니다. 전주 이십육만 대 일일, 광주 삼십만 대입니다. 교통 혼잡 비용 보시면 오히려 전북이 더 심각합니다. 전북이 일 점 구사조 원인데 같은 대광법 적용을 받고 있는 광주는 일 점 팔조 원, 대전이 일 점 팔조 원, 울산이 일 점 팔조 원입니다. 거의 비슷합니다. 또 형평성 문제를 말씀하셨는데요. 보십시오. 인구 오십만 이상 도청 소재지는 수원, 청주, 창원입니다. 그런데 광역급, 광역급행철도 추진은 수원, 청주, 창원 하고 있는데 전주는 배제되어 있습니다. 대광법 적용, 물론 전주가 배제되어 있습니다. 이 세 도시는 적용이 되고 있어요. 오히려 전북 전주가 차별받고 있는 겁니다. 전주를 넣어야 형평성에 문제가 없는 거라고 봅니다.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어, 의원님 뭐 지적에 제가 일일이 그 답을 하기보다는요. 이 법의 취지가 궁극적으로 예산을 더 투자하자는 것보다는 그 광주교통 체계를 좀 더 효율적으로 운영하자는 것이기 때문에 의원님께 지적하신 예산 지원 문제는 다른 루트를 통해서 다른 방법을 통해서 각 지역별로 형평성 있게 이루어져, 이루어졌다라고 생각합니다.
장관님 그러면 반대하십니까? 반대하세요.
이 법의 취, 개정안 취지는 찬성을 하지만 재정 지원의 방법에 있어서 여러 가지 의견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심도 있는 논의를 한번 생각을 해보고 또 추후에 다시 논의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차별을 인구 차별 받았던 그동안에 특혜가 아닙니다.
예.
반드시 이 법은 이번에 통과돼서 어, 이 악법은 개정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
네.